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을 지켜주시고 오늘의 숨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눈을 뜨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는 하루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진리의 하나님, 이 아침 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붙들어 주소서 세상이 변해도 주의 말씀은 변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모든 생각과 판단이 말씀 위에 세워지게 하소서 사람의 말보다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말씀을 묵상하며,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게 하소서, 삶의 자리에서 진리를 실천하게 하시고, 말보다 행동으로 믿음을 드러내게 하소서, 어려움 앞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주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은 제 발의 등불이요, 길의 빛입니다. 주의 말씀 안에 평안이 있고, 순종 속에 기쁨이 있습니다. 진리로 하루를 세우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